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나의 실패가, 내 불순종이 오히려 더 큰 그림을 완성하는 데 쓰일 수 있다고요? 좀 이상하게 들리죠? 오늘 성경 로마서에 나오는 바로 그 신비로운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순종이 어떻게 자비로 긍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까요? 이게 말이 되나요? 잘못된 행동이 어떻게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죠? 이게 바로 로마서 십일 장이 우리에게 던지는 정말 거대한 수수께끼입니다. 오늘 이 수수께끼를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자, 첫 번째 섹션인데요. 이건 그냥 뭐 생각해볼 문제 정도가 아니에요. 성경이 직접 아주 진지하게 이걸 신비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선 아주 심오한 개념이라는 뜻이죠. 그럼 그 하나님의 신비라는 게 대체 뭘까요? 간단히 말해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실패, 심지어는 불순종까지도 사용해서 역설적이지만 결국엔 자신의 선하고 자비로운 목적을 이루어내신다는 계획. 와, 정말 대단하죠? 우리의 실수나 악행까지도 더 큰 선을 위한 재료로 쓰신다니. 이 개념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열쇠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로마서 십일 장을 보면 이 신비가 아주 극적으로 드러납니다. 보세요. 완전한 역전극이에요. 옛날에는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했죠. 그런데 바로 그 덕분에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통해서 오히려 이방인들이 긍휼을 입게 되는 길이 열렸어요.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정반대입니다. 이번엔 이스라엘이 불순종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덕분에 먼저 이방인에게 베풀어졌던 그 긍휼이 다시 이스라엘에게 돌아가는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한쪽의 실패가 다른 쪽을 위한 구원의 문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에이, 이건 그냥 로마서에 나오는 좀 특이한 이야기 아니야? 라고요. 근데요, 천만에요. 이건 일회성 이벤트가 절대 아닙니다. 성경 전체를 꿰뚫는 아주 중요하고 반복적인 패턴이에요. 어떤 패턴인지 한번 볼까요? 앞으로 우리가 볼 이야기들에는 공통적인 삼 단계 공식이 있어요. 첫째, 인간이 처참하게 실패하거나 불순종합니다. 둘째, 바로 그 지점에서 하나님이 정말 예상치 못한 역설적인 방식으로 개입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결과, 와, 처음엔 상상도 못했던 훨씬 더 위대한 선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 삼 단계를 머리에 딱 넣어두시면 앞으로 나올 이야기들이 훨씬 더 흥미진진하게 다가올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이론은 충분히 들었으니까요. 우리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그 위대한 족장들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완벽해 보이는 인물들의 삶에도 이 역설의 패턴이 얼마나 깊숙이 새겨져 있는지 말이죠.
첫 번째 주자는 바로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입니다. 근데 그가 뭘 했냐면요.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에 갔다가 자기 목숨이 위험할까봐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요. 이게 그냥 작은 거짓말, 임기응변이 아니었어요. 창세기 삼 장에서 뱀이 하와를 속였던 것처럼 이건 정말 명백한 불신앙이고 기만 행위였죠. 자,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상식적으로는 벌을 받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기가 막힙니다. 이집트의 왕 바로가 그 거짓말 때문에 오히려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부를 안겨줬다고 나와요. 양, 소, 낙타까지. 이게 무슨 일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실패를 통해서 역설적으로 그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이루고 계셨던 거예요. 정말 신비롭죠? 다음 타자는 야곱입니다. 아, 이 사람 정말 그의 인생은 한마디로 속임수라고 할 수 있어요. 형 에서를 팥죽 한 그릇에 속여서 장자권을 뺏고 눈먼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가로채고 심지어 도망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이십 년 동안 서로 속고 속이는 막장 드라마를 찍죠. 하지만 정말 놀라운 건 이 모든 속임수와 배신이라는 거미줄 속에서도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야곱을 떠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모든 엉망진창인 과정을 통해서 야곱을 축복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다 이루어내십니다. 야곱의 실패가 하나님의 계획을 막기는커녕 오히려 그 계획의 일부가 되어버린 거죠. 세 번째 이야기는 정말 마음이 아프면서도 극적입니다. 바로 요셉 이야기죠. 요셉의 형들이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자기 동생을 글쎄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정말 끔찍하고 명백한 악행이죠. 수많은 세월이 흐르고 온갖 고난 끝에 이집트의 총리가 된 요셉이 형들을 다시 만납니다. 그리고 그가 뭐라고 말하는지 들어보세요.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와, 인간의 악이 어떻게 신의 선으로 바뀌는지 이보다 더 완벽하게 보여주는 말이 있을까요? 자, 지금까지는 아브라함, 야곱, 요셉 이렇게 개인들의 삶에서 나타나는 패턴을 봤죠. 근데 이 신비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 스케일을 확 키워볼게요. 한 나라, 아니 인류 전체의 운명을 뒤바꾼 거대한 역사적 사건들 속에서도 이 패턴은 똑같이 작동하고 있었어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정말 메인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두 사건을 떠올려 보세요. 먼저 출애굽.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원하셨죠? 바로 그 완고하고 불순종하는 파라오의 마음을 이용해서 열 가지 재앙이라는 거대한 무대를 만드시고 기적을 일으키셨죠. 그리고 신앙의 가장 핵심, 십자가 사건은요?
가룟 유다의 그 끔찍한 배신, 인류 최악의 악행을 통해서 인류 최고의 선물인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보세요. 개인의 삶에서나 민족의 역사에서나 이 역설적인 패턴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무엇이 일어나는지는 이제 알 것 같아요. 실패가 선으로 바뀌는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궁금한 건 이거죠. 왜? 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이 모든 신비로운 계획을 움직이는 진짜 동력, 그 핵심 엔진은 과연 뭘까요? 로마서는 그 답을 아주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그 엔진의 이름은 바로 긍휼입니다. 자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죠. 이 모든 역설적인 계획을 움직이는 힘은 바로 하나님의 끝없는 긍휼이에요. 한 그룹의 불순종을 사용해서 다른 그룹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또 그 자비를 통해서 처음 그룹에게 다시 자비를 베푸시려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었던 겁니다. 이 엄청난 계획을 깨달은 사도 바울은 정말이지 경이로움에 차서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도 그 감탄에 한번 동참해 볼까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의 작은 머리로는 도저히 그 깊이를 잴 수도 그 계획의 경로를 따라갈 수도 없다는 정말 진심 어린 고백인 거죠. 그리고 그 감탄은 계속돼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조언자가 되었느냐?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 누구도 하나님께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는 거죠. 이 모든 계획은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주권에서 나온 것이라는 장엄한 선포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거대하고 우주적인 신비를 우리 개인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보죠. 아브라함, 야곱, 요셉, 파라오, 유다. 다 좋은데 그래서 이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죠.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이 약속으로 연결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그 모든 패턴, 아브라함의 거짓말, 요셉 형들의 악행까지도 선으로 바꾸셨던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이 한 문장에 다 녹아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 우리의 성공뿐만 아니라 우리의 실패까지도 결국에는 선을 이루는 재료가 된다는 엄청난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 그 마지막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모든 신비는 결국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뿌리를 두고 있다는 사실. 그 사랑과 그 부르심이 너무나도 강력해서 이 세상 그 어떤 것, 죽음이나 생명, 천사나 권세, 현재일이나 장래일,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심지어 나 자신의 부끄러운 실패조차도 절대로 우리를 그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는 위대한 확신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면 나의 실패는, 내 인생의 그 부끄러운 순간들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 아브라함의 거짓말, 야곱의 속임수, 유다의 배신까지도 위대한 계획의 일부가 되었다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실패는 과연 어떤 선을 위한 재료가 될까요? 이 질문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